세븐에서 파는 햄 앤 포테이토 샐러드. 요거 까면 요렇게 비닐에 싸져 있는 거 나오고요. 왔고요. 잼은 이거 바를 거예요. 안 쓴 것도 있는데 밤 스프레드 같은 느낌입니다. 이게 엄청 달아서 얘를 발라주고 햄 같은 거 같이 먹으면 맛있더라고요. 근데 오늘은 저 샐러드를 구매해서 왔습니다. 많이 많이. 너무 많은가? 발라주고 샐러드 올려줄게요. 적당히 올려주고 먹을 만큼 올려주고 양상추를 올려줄게요. 제가 양상추를 좋아해서 서브웨이에서도 늘 양상추 많이 주세요를 하는데 집에서 해먹으려니까 하나 갖고는 양상추 많이가 안 들어가더라고요. 그래서 양상추 많이 먹기 위해서 빵을 2개 구웠습니다. 맛있겠죠? 간단하고 잘 먹겠습니다. 커피.
이 샌드위치를 먹고 <clears throat> 빵을 한 번 더 해먹을까 떡볶이를 먹을까 고민했거든요. 빵을 한 번 더 먹어야겠어요. 빵 올리고 올게요. 양상추. 두 번째 토스트. 새거 뚜껑 아시죠? 뚜껑 뾰족한 거. 이걸로 뽁 뚫어줍니다. 이게 감자 샐러드가 약간 단맛이 있어서 밤크림 조금만 해도 될 것 같아요. 얇게 발라주고 샐러드 다 넣어줄게요. 고민이 되네요. 자, 감자 샐러드까지 올려줬고 양상추도 올려주겠습니다. 양상추 씻다 보니까 이거 주황색 양상추 부분이 있는데 이거 먹어도 되는 거겠죠? 약간 덜 신선해서 색이 변한 걸까요? 아니, 살 때도 뿌리라고 해야 되나? 줄기라고 해야 되나? 그 부분에는 조금 주황색이 원래 있긴 했는데 이 양상추가 산지 한 이틀 됐나? 그렇거든요. 잘 먹겠습니다. 빵 살짝 렌즈에 데워가지고 요거 샐러드 안에 넣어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. 약간 심심하다 싶으신 분들은 머스타드랑 사과 좀 잘라서 넣어도 상큼하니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.
마무리는 깔끔하게 커피. 잘 먹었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 감사합니다.